2021년 12월 5일 주일 말씀 요약. 탐심과 탐식을 다스리기 위해 훈련해야 합니다. 본문 말씀. 마지막으로 형제 자매 여러분, 무엇이든지 참된 것과 무엇이든지 경건한 것과 무엇이든지 옳은 것과 무엇이든 순결한 것과 무엇이든 사랑스러운 것과 무엇이든지 명예로운 것과 또 덕이 되고 칭찬할 만한 것이면 이 모든 것을 생각하십시오. 빌립보서 4장 8절 말씀. 아멘. 12월입니다. 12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이기도 하지만 주님 앞에서 새해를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독교는 4세기경부터 핍박의 종교에서 혜택의 종교가 되면서 교회 안에 죄가 더 만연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7가지 죄악에 대해 자각하기 시작했는데 교만, 질투, 분노, 탐심, 탐식, 게으름, 정욕이 그것입니다. 오늘은 탐심과 탐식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1. 탐심은 마음의 정욕입니다. 탐심을 다스리려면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사람은 마음의 생각이 행동이 되고 행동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결국 인격이 됩니다. 모든 것은 생각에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이 스트레스를 잊어버리기 위해 우리 마음에 다른 것으로 자꾸 채우려 합니다. 여행을 통해, 또 어떤 일에 골몰하는 것을 통해, 때론 약을 통해 잊어버리려 하지만 잠깐 잊어버릴 뿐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내 속에 스트레스보다 더 강력한 것이 들어와야만 해결이 됩니다. 성경은 예수님으로 인해 새로운 사람이 되어야만 이 문제가 해결된다고 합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셔서 나는 죽고 예수님 안에서 살 때에 이런 죄가 나에게 더 이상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성경은 무엇이든지 참된 것과 무엇이든지 경건한 것과 무엇이든지 옳은 것과 무엇이든 순결한 것과 무엇이든 사랑스러운 것과 무엇이든지 명예로운 것과 또 덕이 되고 칭찬할 만한 것을 생각하라고 합니다. 그것은 아주 골몰하며 생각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야 염려가 우리를 지배하지 않습니다.
생각은 자동차 기어와 같아서 후진 기어를 놓으면 절대로 앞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생각의 방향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기어를 놓고 그 방향으로 가야만 합니다. 그럴 때 감사가 생깁니다. 그리고 탐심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탐심은 또한 물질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잘 쓰면 하나님이 공급해 주십니다. 누가복음 12장 20절 21절 말씀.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게서 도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네가 장만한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자기를 위해서는 재물을 쌓아두면서도 하나님께 대하여는 부요하지 못한 사람은 이와 같다. 우리는 이 땅의 것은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부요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2. 탐식은 눈의 정욕입니다. 창세기 25장 29절. 한 번은 야곱이 죽을 끓이고 있는데 에서가 허기진 채 들에서 돌아와서 야곱에게 말하였다. 그 붉은 죽을 좀 빨리 먹자. 배가 고파 죽겠다. 에서가 붉은 죽을 먹고 싶어 하였다고 해서 에서를 에돔이라고도 한다. 배고플 때 먹는 것은 당연한 것이겠지만 더 소중한 것을 버리면서 먹어버리게 되면 식탐이 됩니다. 지금 나에게 맏아들의 권리가 뭐 그리 대단한 거냐? 에서는 이와 같이 맏아들의 권리를 가볍게 여겼다. 창세기 25장 34절 말씀. 에서는 죽 한 그릇을 장자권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6절. 음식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넘긴 에서와 같은 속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탐식은 우리의 신체를 파멸시키기도 하고 우리의 영성까지도 파괴합니다. 이 세상의 것들이 내 속에 많이 들어오면 내 속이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것들이 내 속에 들어오면 든든함이 생깁니다. 훈련해야 합니다. 결단합시다. 혼자 하긴 힘들지만 같이 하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보다 영적인 일에 골몰하고 그것을 할 수 있는 그릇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2022년 1월 다니엘 금식 기도를 기대하며 기다리는 늘푸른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